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나스닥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지난 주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되는 오연장 터미널을 준비하는 파동이 나올 것 같다고 얘기 드렸는데 일 대일 지점을 약간 넘기는 그런 파동을 만들어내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 좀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 파동이 연장 플랫입니다. A, B, C로 여기까지 올렸어요. 지금 터미널 연장 만들어 놨던 연장 파동을 하나도 안 빼고 다 썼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장 플랫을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연장 플랫이 이 정도로 길어지면 보통 삼각형으로 진행될 확률이 높다고 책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삼각형 치고는 좀 이상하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더블유엑스와이 만들 때만 해도 삼각형으로 하려나 보다, 수렴형으로 가려나 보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서 에이비씨 올리고 여기 지금 터미널로 내렸습니다. 그러면은 뒤에 이제 터미널이 나와야 되는데 에이비씨로 만약에 올리면 여기에 더블유엑스와이로 이 이파를 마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파가 아직 마감이 안 됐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터미널에, 터미널의 시작점을 아직 뚫고 내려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마감을 하지 않고 있는데 연장 플랫이라서 삼각형이 나올 줄 알았는데 삼각형이 아니고 에이비씨로 더블유엑스와이로 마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가 아니고 또 밀어 올려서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로 끌어올리면 파동은 이 파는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로 마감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파 마감은 지금 계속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이 파 마감을 언제 할 수 있느냐? 언제 끝나느냐? 지금 여기서는 더블유엑스와이가 삼각형이 나왔기 때문에 더블유엑스와이가 더 연장되진 않거든요. 삼각형 다음에 다시 X 나오고 Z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Y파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파동이 끝나려면 여기 오 번 파동의 저점을 돌파를 해야 됩니다. 여기 오 번 파동의 저점이 일칠팔팔일 점 삼이 이 지점입니다. 일칠팔팔일 점 삼이기 때문에 이 지점을 하회를 하기 전까지는 이 이파가 어떻게 연장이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A, B, C, D 만들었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E로 올릴 수도 있는 파동입니다. 삼각형 때문에. 그래서 이 E파를 Y파가 아직 안 끝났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이 연장 플랫이 A파로 된다면 A, B, C, D, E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 지점 오 파의 저점, 오 번 파동의 저점을 지나기 전에는 마감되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파동 진행될 때 곤란한 일이 생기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터미널이 나올 것 같다, 오연장 터미널이 나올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더니 나스닥은 역시 우상향이야, 이제 다시 대세 상승으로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습니다. 몇 분 물어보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스닥도 우상향은 맞는데 지금은 그냥 끝없이 가는 그런 타이밍이 아니고요. 여기 오파가 마감되면 마감됩니다. 마감되는 거고, 여기가 지금 현재 에이비씨로 올라갔고 에이비씨로 마감하면 끝납니다. 끝나는데 이게 Y파가 여기서 삼각형으로 마무리한 줄 알았는데 삼각형으로 마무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마감을 했느냐? W, X, 여기 A, B, C, Y. 그러니까 이게 W, X, Y, X, A, B, C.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삼각형으로 여기에 올린 겁니다. 그러면 W, X, Y, X, Z는 터미널, 여기 있는 이 터미널을 마감을 할 수 없습니다. W, X, Y, X, Z는 터미널을 마감할 수 있는 파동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파동을 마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W, X, Y, X, Z를 A파로 하는 파동, B파동, C파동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반드시 C파가 오연장 터미널이 성공할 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하면 여기가 종점이 되는 겁니다. 삼각형으로. 근데 여기가 삼각형으로 마감을 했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C파가 나오는 것을 대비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난리를 치고 올라갔는데 얘가 지금 삼각형으로 마감을 했는지 W, X, Y, X, Z로 올려서 A파와 지금 D파가 안 만난 상황이라고 주장을 하면 그냥 W, X, Y, X, Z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A, B, C로 마감을 해야 되는 파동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오연장 터미널이 마감이 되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파동이 또 마감을 안 시키려고 하면 또 여기 있는 파동을 A, B, C가 마감이 됐지 않습니까? 그 A, B, C 마감된 걸 가지고 또 삼각형으로 만들 수는 있습니다. 만들려고 하면. 그러면 계속 시장의 악순환은 지속될 겁니다. 금리는 올려놓고 은행 망할까봐 뒤로 돈을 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돈이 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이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데, 그게 나중에 어떤 파급력이 있을지는 지금은 주중이니까 말고 주말에 제가 다시 중장기 말씀드리면서 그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일 대일 구간 오연장 터미널의 삼 파를 완성할 수 있는 구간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내려오면 되는데 아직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게 여기 연장 flat A파를 만들고 B, C를 하고 내려올 건지 아니면 A, B, C, D, E를 하고 내려올 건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종점을 찍었다고 확인하는 거는 여기서 오 번 파동의 저점, 이 지점을 통과해야 파동이 마감되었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예의주시하면서 파동 혹시 포지션에 문제 생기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물이나 선물 저배율은 상관없지만 배수가 높은 경우에는 조금 움직여도 많은 타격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나스닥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공부방 안내 영상입니다. 공부방 회원님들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비나떼 공부방 펀더멘탈 방을 시작합니다. 앞으로 주 일 회씩 열 번에 걸쳐서 열 가지 어젠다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동영상 플레이 하시면 여기 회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어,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여기 가입 버튼이 안 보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요 밑에 여기 모어 더보기란 눌러가지고 회원 가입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가입할 수 있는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비나떼 공부방이고 하나는 비나떼 펀더멘탈입니다. 펀더멘탈을 누르시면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 열 가지가 매주 한 가지씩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걸 다 보시고 다 보시고 나서 이제 끝났으면 이제 비나떼 다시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괜히 비싼 돈 내면서 있을 필요 없고 비나떼 공부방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업데이트 받고 파일 받고 하시는 거는 다른 퍼크는 다 똑같기 때문에 그냥 여기 공부방에 있는 자료 열 가지 끝나면 다시 비나떼 공부방으로 내려가시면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비나떼 펀더멘탈 자료 보시면 되겠습니다.